그 환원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그 각축이 좀 벌어질 것으로 보여요. 아니, 재산적 피해는 클 겁니다.
줬는데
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자, 오랜만에 타로로 보는 인물 신점을 한번 볼 겁니다.
어우, 네.
꼭 카드를 먼저 뽑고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사기 안 칠게요.
<laughs> 말씀하시고 카드 뽑으면 안 됩니다.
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네.
<laughs> 이번에 좀 알아볼 인물은 배우 차은우 씨.
네. <gasps> 전생에 그 신선, 네.
네, 맞습니다. 왜냐면 최근에 200억 탈세를 하면서 네, 이제 좀 공식적으로 사과문을 올렸어요.
아우, 아우, 그런 게 터졌어요?
근데 뭐 인정했다 안 했다 요거까지는 솔직히 알 수 없고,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어떤 재판의 결과가 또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, 네, 좀 전반적으로 앞으로 또 차은우 씨가 더 활동할 수 있을지 좀 여러 부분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재판 결과? 글쎄다. 예상보다는 그렇게 크게 퍼질 것 같진 않아요.
아, 그래요?
여파가 클 것 같지는 않고요. 대신에 그 재산적인 거는 굉장히 여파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. 네.
아,
어느 정도 피해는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음.
대신에 그 얻는 것도 많을 것으로 보여요.
아, 그래요?
기부라든가 어느 정도 사회 환원은 될 것으로 보인다.
아, 음,
그래서 점수 얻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요.
음.
대신에 그 재산을 어느 정도 환원을 시킴으로써 그 환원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그 각축이 좀 벌어질 것으로 보여요.
좀 그건 좀 어떤 걸까요?
그러니까는 어느 쪽으로 갈 거냐.
아, 그 큰 돈들이 어디로 갈 거냐.
그러니까 그치요. 배분은 어떻게 갈 거냐.
음,
뭐 국세청에서 이제 추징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 될 것이냐에 따라서 말이 많겠죠.
음. 지금 뭐 뉴스 기사 나온 건 뭐 200억 탈세라고 하긴 하는데, 예.
네, 그것보다 더 뒤지겠죠. 그러니까 어디까지 선에서 마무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논란이 많을 거로 보여요. 네.
그럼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는 이 일이 더 이상 뭐 커지진 않는 채로 마무리가 될 것 같다.
네, 뭐 더 이상 크게 벌어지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선에 마무리 될 걸로 보이네요.
이게 아무래도 또 이번 사건이 차은우 씨의 이미지에 사실 큰 타격을 줬는데, 네.
아니, 재산적 피해는 클 겁니다. 네. 어느 정도는 근데 이제 마무리는 될 것이다.
그럼 이런 뭐 최근에 사실 뭐 가수면서 또 배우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활동에 대한 제약은 없을지.
네네네. 제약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.
음,
그러니까 일부 제약은 볼 거고요. 반은 피해를 볼 것이고 반은 얻는다고 그래요.
그럼 혹시 국내에서가 메인일지 해외가 메인이 될지.
그러니까 아마 해외 쪽으로 갈 것 같아요.
해외 쪽으로.
예. 국내에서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이 국내에서는 이렇게
새로운 활동이 시작될 것이라고 나옵니다.
뭔가 한번 낙인을 찍히면 벗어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그쵸? 예. 특히 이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체납 부분은 좀 쉽지 않죠.
어떤 거요?
체납 부분이라든가, 네, 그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쉽지 않아요.
아, 맞아요. 특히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.
그쵸? 네네.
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없지 않아 있죠. 네.
그럼 선생님께서
자숙 기간을 이렇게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차은우 씨가 좀 더 봤을 때, 앞으로 봤을 때 좀 더 조심해야 되거나 아니면 또 다른 이슈가 나올 수 있을지.
약간 봉사활동 부분이라든가 조금 선행 부분이라든가 조금 사회적인 조금 공헌 부분을 조금 하실 걸로 보입니다.
또 다른 이슈들은 뭐 걱정할 건 없을까요?
아마 좀 공헌하는 부분이 좀 눈에 띄게 좀 보일 것으로 보이시지만 그게 좀 좋아 보이는, 당분간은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겠죠.
네.
네. 물어뜯는 부분도 많고 감안하셔야 될 겁니다.
좋습니다. 이 사실 대한민국에서 어쨌든 이 세금이라는 또 의무를 다하는 것이 맞지만 또 이런 상황들이 종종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
대신에 해외에서는 굉장히 평판이 나쁘진 않을 걸로 보여요. 그래서 해외 쪽으로 그냥 활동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것이다. 그래서 마이너스 되는 부분을 해외에서 조금 더 커버하시는 게 오히려 유리하지 않을까 싶네요.
뭐 중국이나 미국 쪽 이런 쪽으로도.
그쵸. 네. 해외 쪽에서는 따르는 사람이 더 많을 걸로 보입니다.
좋습니다. 끝으로 만약에 차은우 씨가 쌤한테 이제 상담을 받으러 왔다고 한다면 어떤 말씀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?
네, 네, 네. 그러니까 뭐 한쪽 그 부분이 약간 마이너스가 나는 부분이 있으면은 또 플러스 되는 부분이 또 있다고 하니까 반은 버리고 반은 얻으라는 얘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 쪽으로 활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욕먹는 부분이 있다면 또 얻는 부분도 있는 것이고, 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개선을 하셔가지고 앞으로 잘못을 또 안 하셨으면 또 하는 바람도 있고요. 또 그런 부분을 개선을 해서 또 다른 또 환원하는 부분이라든가 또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든가 조금 이런 좋은 부분으로 또 환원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
감사합니다.
네.